우리 영상 보러 왔구나.
안녕, 나는 무계충 박혜림이야.
안녕, 나는 바빠 보이지만 한가로운 우림이야.
안녕, 나는 유리멘탈 혜연이야.
안녕 얘들아, 오늘 우리 관광경영학과의 취업준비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해볼 거야.
나는 학점은 일 학년 때부터 이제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고학년 되니까 이제 애들도 더 치열하게 학점 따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학점 따기도 더 힘드니까 저학년 때 관리를 하는 게 아무래도 편하다. 그리고 나는 학점이 이제 큰 변동이 없는 편이란 말이야. 일 학년 때 이제 학점을 따면 그 성적을 계속 사 학년까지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는 일 학년 때 C플을 두 번 받았는데 특히 일 학년 때가 가장 성적 받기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일 학년 때는 출석이랑 과제할 때 성의만 보이면 C플은 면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만약에 너네가 취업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기업이 성적을 본다면 사 학년 돼가지고 다시 재수강을 할 수가 있잖아. 지금부터 C플은 면하기.
나도 혜림이처럼 사실 씨뿔이 두 개나 있어.
아, <laughs> 역시.
<laughs> 나는 이제 일 학년 때 이제 시험 전날에 그만 술을 마시, <laughs> 마셔버리게 된 거야. 이제 술에 미쳐 있었던 거지, 나.
저기요.
술 좋아할 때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십불을 그때 한번 받았었고, 또 작년에 이제 매주 쪽지 시험을 봐가지고 성적 반영되는 과목이 있었는데 내가 매주 시험 공부할 리가 없잖아.
맞지?
<laughs> 그럴 리가 없죠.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십불을 받아서 전공에 십불이 두 개나 있어. 근데 어, 십불이 물론 되도록이면 안 받으면 좋긴 한데 십불을 받았다고 해서 아, 내 학점 망했어, 내 인생을 조졌어 막 이런 식으로 너무 낙담하지 않아도 되고, 나도 십불 두 개나 있는데 총점이 한 사 점 일에서 한 사 점 이 정도
음.
음, 학점 공개.
되거든. 그래서 <laughs> 재수강을 해도 좋지만은 이게 삼 점 오만 넘으면 요즘은 이제 학점 인플레이션 때문에
음, 맞아.
음.
중요성이 점점 낮아지고 있으니까 삼 점 오만 넘는다면은 그냥 이렇게 포용하고 가도 되지 않나?
음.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
나는 이제 시간표도 전필, 교필은 각 학년에 이제 들을 수 있을 때 다 들어놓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음.
나중에 이제 정적 때 막 잡으려고 하고 못 잡으면 그것 때문에 졸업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그때그때 다 들어놓는 걸 추천해.
맞아.
음.
우리가 또 수강 신청이 좀 빡센 편이잖아.
음. 맞아, 맞아. 교수님한테 빌어넣기 해야 되잖아, 그러면.
맞아. 교수님한테 근데 빌어도 안 넣어주시는 교수님이 꼭 계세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꼭.
보고 계신가요, 교수님?
<laughs> 보, 보고 계신가요?
우리 얼- 나는 그 일 학년 때 하나 과목을 포기했거든. 그래가지고 우주공강이 생겼는데 나는 그때 예습 복습하고 약간 영어 단어도 외우고 그렇게 열심히 살라고 했어. 근데 그게 절대 일주일을 못 가.
당연하지.
진짜 일주일 못 가.
<laughs>
그리고 약간 세 시간 넘어가는 우주공강 있다면 자취하는 사람 아니면 절대 하지 마.
아, 맞아.
약간 그리고 테트리스로 무조건 우겨넣고 얘들아, 공강은 진짜 꼭 필요한 거야.
맞아.
금요일 아니면 월요일 날 공강 너네 꼭 만들어.
나도 혜림이 말에 되게 공감하는 게 시간표를 많이 우겨 넣었어. 어떻게 했냐면 제일 잘 짰던 시간표가 이제 금요일 공강을 만들고 이제 수목에 모든 수업이 다 오전에 끝나게끔, 낮에 끝나게끔 다 만들었어.
응. 음, 음,
학교가 일찍 끝나면 대활동 회의를 간다거나 아니면 뭐 아르바이트를 한다거나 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려 했거든.
음, 음,
이렇게 짜면은 목요일날 여행을 출발해서 일요일날 돌아와도 되는 거야.
음, 음. 좋다.
되게 꿀이잖아.
음, 음,
그래서 시간표를 좀 효율적으로 잘 짜면은 시간도 확실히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아.
나는 심화 전공을 하고 있는데 나도 처음에는 부전이나 복전도 생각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전공을 더 심화 있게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심화 전공을 선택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전공 교수님들이 많지가 않더라고.
음.
그리고 또 뭐 일, 이 학년 때 안 맞았던 그런 교수님 수업도 내가 나중에 계속 들어야 된다는 게 되게 부담이 되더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심화 전공 그런 게 불편한 것 같아.
나는 글로벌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데 나는 우리 학과 학생들에게 글경 복전 절대 비추.
음,
절대 비추야.
음, 왜?
이게 왜냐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관광 경영학과잖아. 그래서 나중에 과목에서 이제 뭐 관광 마케팅이라던가 호텔 회계 같은 과목들이 이미 있어.
음, 음,
그래서 경영 부분에 대해서 배운단 말이야. 과- 나는 관광인데 나중에 취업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글경 복전을 하려고 한다.
음,
근데 이건 절대 비추야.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나는 직무를 이제 관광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그거에 맞는 직무이 이제 글경 쪽으로 복전을 하고 있는 거고. 나 같은 케이스는 괜찮지만 이런 친구들 있어. 상경계열 우대라고 기업 공고에 보면은 이제 회계 직무나 이런 직무들은 상경계열 전공자 우대 이런 게 써져 있단 말이야. 근데 우리 이미 상경계열이야.
음,
관광경영학과라서 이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래서 우린 이 메리트가 있고 글경에 복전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나는 이제 회계 쪽에 좀 많이 배우고 싶어. 근데 복전하게 되면은 무역도 배워야 되고 경영도 배워야 되고 뭐 마케팅도 배우고 다 배워야 되다 보니까 나는 시간적으로 좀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래서 차라리 경영 쪽에 좀 더 세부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게 있으면 부전을 하던가 아니면 따로 자격증을 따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나도 우리 말처럼 약간 글로벌 경영학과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복전했지만 다들 알다시피 글경이 진짜 수강 신청이 너무 빡세잖아. 그리고 우리가 취업을 하려면 실무적인 게 필요하니까 나는 차라리 자격증 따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복전을 했지만 포기한 케이스야. 우리의 말처럼 만약에 글로벌 경영학과를 그냥 관심이 있어가지고 하고 싶다는 사람은 약간 나처럼 자격증 아니면 부전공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음. 교내 비교과 프로그램에 대해 얘기하자면 나는 신공제전이나 알이 패널에 참여했었는데 이제 학교에 알이 멘토링이랑 tutoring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선배들이랑 교류할 수 있는 장도 별로 없고 그런 거를 활용하면 선배들이랑 교류하면서 취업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고 학교 생활 뭐 궁금한 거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걸 좀 참여를 적극적으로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 혜은이가 방금 말했던 알이 멘토링이랑 알이 tutoring을 참여를 했었는데 이제 원래는 일 학년 때 내가 투티로서 참여를 한번 했었어. 우리 학과가 약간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다들 그런 로망 있잖아.
막 선배들이랑 이렇게 친해지고 이렇게 막 같이 놀러 다니고 이런 게 있는데 우리 학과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선배들 간의 교류가 좀 적은 편이야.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음,
그래가지고 선배를 알 톡이 별로 없더라고. 근데 이제 tutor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선배랑도 알게 되고 여러 정보도 얻게 돼가지고 나도 아, 튜터로서 좀 활동을 해야겠다 싶어서 나는 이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아리 tutoring에서 튜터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번에는 아리 멘토링에도 참여를 했었어. 근데 확실히 이제 이공이일 학번 친구들이 이제 학교를 안 가봤다 보니까 처음에는 좀 쭈뼛쭈뼛해 어색하니까 그러다가 나중에 질문 폭탄에 막 이렇게 막 가져.
음, 음, 맞아.
질문 폭풍이네.
<laughs> 진짜 폭격기야. 막 저 근데 진짜 우리도 새내기 때 세세한 거 몰라서 좀 힘들었잖아.
음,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걔는 아예 못 가봤으니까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 이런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혜연이 말처럼 뭔가 취업 준비라던가 대학 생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나는 우리 학교 비교과 프로그램 중에 이번에 취업 관련 프로그램을 내가 참여했거든. 근데 다들 자소서 쓰는 거 되게 힘들지?
맞아.
근데 내가 자소서 관련 프로그램을 내가 참여를 했어.
음, 맞아.
현직자 직무 관련 영상도 보고, 그리고 자소서 쓴 거를 직접 첨삭도 받으면서 약간 자소서 쓰는데 되게 자신감도 얻고 그랬거든.
음,
우리 나중에 취업할 때 보면 교외에서 그렇게 첨삭 받고 그러면 돈이 많이 들잖아.
맞아, 맞아.
우리 교내에서도 받아보니까 되게 괜찮더라고. 한번 참여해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교내 해외 프로그램에 대해 얘기를 해보자면 나는 학교 가기 전에 다들 교환학생 이런 거 가보고 싶었을 거
음,
음, 맞아, 맞아.
아니야.
맞아.
나도 가보고 싶었거든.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이나 뭐 지역 정도는 정해가지고 그거에 맞게 조건이 다르니까 토익이나 토플 그런 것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 바로 가고 싶을 때 지원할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토익이나 토플 말고도 영어 면접도 있어가지고 그 학년 때 미리미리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교환학생 말고도 우리 학교에 해외 관련 프로그램이 되게 많더라고. 그중에서 나는 아리 세계탐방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하는데, 아리 세계탐방이 어떤 활동이냐면 우리가 국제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야. 아리 세계탐방 우대사항을 먼저 알려줄게. 우리가 아리 인성교육이라는 교양 과목이 있거든. 그거를 거나 아니면 토익 사백 점 이상이면 우대사항이 돼. 이천이십일 년도 아리 세계탐방에서는 그 독일의 명문 학교로 가가지고 일주일 동안 수업을 듣는 게 있더라고.
음,
이게 좋은 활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다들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학교는 학예 동계마다 현장 실습 공지가 올라오거든. 이번에도 공지가 올라온 걸 내가 봤는데 나는 여기에 우리 전공과 관련 없는 직무에도 신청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음.
거기에 공고 지원 자격을 보면 전공 무관이라는 게 있거든. 그러면 만약에 내가 그 기업에 대해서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그 직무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러면 한번 신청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보통 현장 실습에 많이 올라오는 우리 과랑 관련된 공고 같은 경우에 이제 호텔이 일반적인데, 근데 이번에 내가 아는 선배가 호텔로 현장 실습을 가셨어. 근데 이게 왜 실습이 또 중요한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단순 이론만 배웠을 때랑 실무에 적용할 때랑 정말 천차만별이거든.
음,
그래서 선배분도 이게 실제로 가보니까 일도 좀 많이 힘들고 또 낯선 환경에다가 업무도 다 처음 보는 것들이다 보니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
맞지.
근데 이렇게 힘든 만큼 뭔가 실무에 뛰어보면서 나중에 뭐 자소 쓸 때라던가 면접에 있어서 굉장히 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다들 이런 것도 한번 도전해봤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그걸 지원을 하면은 이제 면담, 인터뷰 같은 거를 이제 하는데 그것도 편안하게 면접 보셨고 경쟁률이 그렇게까지 높은 편은 아니라고 하셔서 한번 이제 삼, 사학년 때 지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대학생활 하다 보면 휴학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
음,
근데 나도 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나는 부모님이 휴학을 안 하고 계속 대학생활을 하시길
아,
음,
원하셔가지고 어,
스트레이트로.
음,
뭔가 이런 고민을 하는 게 맞나 싶기는 한데 사 학년 올라가기 전에 취업할 시간이 별로 없으면 휴학을 할지도 모를 것 같아.
음, 맞지.
그래서 아직은 되게 고민 중이야.
음.
우리 그리고 대학생활 하면서 꽃이 뭘까? 휴학이지. 우리
아, 나 지금 술이라고 대답하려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대학생활 하면서 나는 휴학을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그리고 나도 혜연이 말처럼 취업 전에 휴학을 하면서 취업에 필요한 스펙이라던가 자격증이라던가 미리 준비해 놓으려고 지금 휴학을 준비하고 있거든.
음.
일단 우리 휴학하면서 힐링도 하고 그렇게 스펙도 준비하고 그러면 괜찮은 선택일 것 같아.
나는 쉬려고 휴학해도 괜찮다고 정말 생각하는 게, 나는 이제 학기 중에 너무 휴학이 이제 너무 하고 싶었던 적이 있었어.
음, 음, 맞아.
왜냐면 아니, 학기도 학기인데 학교 생활도 해야 되고 대외 활동도 해야 되고 근데 또 연애도 해야 되고 막 알바도 해야 되고 막 공부도 <laughs> 해야 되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바쁜 거야.
너무,
생활이 너무 지쳐 있었고 특히 나 그때 또 팀플이 팀원이 이제 또 그지 같은 마주치기만 해봐.
어, 어, 어,
<laughs> 그지 같은 팀원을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 그래서 아 약간 번아웃이 온 거야.
음, 어, 음,
너무 이제 쉬고 싶었던 거지. 이렇게 번아웃이 왔을 때 무조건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고 학교에 다니기보다는 가끔씩 나를 좀 환기시키는 시간이 확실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앞서 친구들이 말해줬던 것처럼 뭔가 아무런 목표가 없이 휴학을 하게 되면은 진짜 일 년을 그냥 허비 없이 날리겠단 말이야.
음. 시간 낭비지, 그거는.
어, 후회하지.
어.
음,
뭐 한 것도 없어. 사실 그냥 사실 휴학생들 보면은 야심차게 계획을 막 세우지만은 그냥 막 한 시에 일어나고 막 뭐 하다가 핸드폰 하다가 자고 이게 반복이란 말이야.
음, 맞아.
그래서 계획을 세울 때 좀 쉴 계획도 세우고 또 놀 계획도 세우면서 좀 널널하게 계획을 세우면서 휴학 생활을 즐기면 좋을 것 같아.
다들 알바 많이 하잖아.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취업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 서비스직과 관련된 알바하면서 서비스 마인드 같은 것도 기르고 나중에 알바했을 때 그렇게 길게 일한 것도 되게 끈기 있고 그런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알바도 꼭 해보는 거 추천하고 이제 알바하면서 돈도 다들 많이 모으잖아. 그러면서 방학에 돈으로 여행도 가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고 대학 생활 동안 알바를 꼭 해보는 거를 추천해.
나는 어, 다른 뭐 카페나 이런 알바도 해봤지만은 기억에 남고 좀 자주 했던 거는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운영요원 알바를 많이 했었어. 운영요원이라는 거는 마이스 산업에서 뭐 컨퍼런스나 포럼 같은 게 열렸을 때 스텝으로 거기서 일을 하는 거야.
음.
돈이 최저시급인데도 있긴 하지만 보통은 만 원이야. 그래서 돈도 꽤 많이 벌 수 있고 또 마이스 산업으로 갈 이제 친구들은 그런 운영요원 경험이 굉장히 많이 중요하거든. 알바도 하고 또 경험도 쌓을 겸 이렇게 용돈벌이를 해도 좋을 것 같고, 또 나는 개인적으로 대외 대활동을 아르바이트처럼 좀 많이 한 타입이거든. 대활동에서 이제 활동비를 많이 줘. 그런 걸로 이제 밖에 안 나오고 그냥 집에서 산다거나 경험도 쌓으면서 활동비로 이제 연명을 하는 건데, 적게는 뭐 오만 원 받는 대활동도 있었지만은 많게는 한 대활동에 월 오십까지 받아봤고, 그래서 이 대활동들을 한 달에 이제 여러 개 했다 보니까 나는 이백까지도 받아본 적이 있어. 사실 대학생들한테 되게 큰 돈이잖아. 그래서 나는 그냥 애초부터 대활동 <laughs> 지원할 때 아 이건 알바로 해야겠다 라고 지원을 한 대활동도 있었어.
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험도 쌓으면서 용돈도 벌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대외 활동 되게 다들 많이 관심이 있을 텐데 대외 활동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해. 대외 활동을 하면 교내에서 우리가 교류하는 사람들이 되게 적잖아.
음,
근데 외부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아지고 내가 평소에 궁금했던 직무나 그런 관심 있는 활동 같은 거를 대외 활동으로 나는 그걸 해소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 그리고 이런 경험이 나중에 자소서에서 다 똑같은 자소서 보면 재미없잖아.
음.
근데 대외활동 그런 경험이 되게 좀 특별하게 보신다고 많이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대학 생활 동안 대외활동도 많이 해보는 거를 추천해.
나는 대외 활동을 찾아볼 때 외부 홈페이지도 많이 찾아보지만 학교 홈페이지에서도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거든. 학교에 올라온 공지사항 잘 보면 되게 괜찮은 공모전이나 대외 활동이나 프로젝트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그래가지고 학교 홈페이지를 자주 보면 약간 내 전공에도 맞는 것도 찾을 수 있고 괜찮은 외부 활동도 찾을 수 있으니까 다들 홈페이지 자주자주 확인하고, 그리고 학교 교내에서도 진행하는 것도 많이 올라오니까 학교 공지사항 다들 자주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나는 대외활동 좀 중독자라고 애들한테 <laughs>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그래서 대외활동을 좀 가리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게.
음,
가릴 건 되게 많지, 되게 많은데, 이제 첫 번째는 일단 활동비가 없는 대외활동. 활동비가 없어도 뭐 내용이 알차거나 아니면 뭐 다른 혜택이 있으면은 사실 괜찮은데, 혜택도 별거 없고 그냥 활동비도 안 주고 그냥 대학생들 노동 착취시키려고 알바 땜빵으로 쓰는? 그냥 수료증 하나 띡 던져주고 일 시키는 그런 대활동들도 있어.
음.
혜택 같은 경우에는 좋은 혜택들이라 하면은 실무진 멘토링이라던가 아니면 특강이라던가 아니면은 나 같은 경우엔 지금 하고 있는 농협에서는 보수활동자가 되면은 서류 전형을 패스해줘. 그래서 되게 좋잖아.
음.
그래서 이런 혜택들이 있으면 활동비가 뭐 없어도 괜찮겠지만 혜택도 별것도 없고 활동비도 안 주는데 굳이 할 필요는 없다고. 그리고 오히려 활동비를 내는 대활동도 있다?
아, 진짜?
어떤 거? 사이비 같이. 나도 이제 지나가다 봤는데 원래 재단 같은 건데 이십만 원을 내라는 거야.
음, 양, 양아치 아니야? 응. 어? 어, 나 그거 봤어. 진짜?
뭔지 알아?
어,
이 막 이런 대외활동들이 있어.
순수한 대학생을.
어, 그 이십만 원이 대학생들한테 얼마나 큰 돈인데.
그니까. 내 말이.
그니까.
그래서 그런 대외활동 무조건적으로 피하라고 말하고 싶고, 두 번째로 이제 일기를 약간 피하는 게 좀 좋아. 이제 일기는 약간 복불복인데 나도 일기를 했었는데 좋았던 대외활동도 있고 아니었던 대외활동도 있어. 장점이라 하면은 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고 또 일기여서 지원을 막 해주고 뭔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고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뭔가 체계가 엉망이거나 막 담당자분이 좀 엉터리거나 중단되거나 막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어. 아, 세 번째는 대외활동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다 보니까 쓸데없는 대외활동들이 굉장히 많아. 요즘 보면은 그냥 카드뉴스 그냥 템플릿 써가지고 수정해가지고 그냥 올리는 그런 대외활동들 많잖아. 그런 대외활동들 해도 좋긴 해. 해도 상관없고 뭐 본인 만족이고 또 나처럼 알바처럼 하는 애들은 당연히 그런 거 해도 괜찮은데, 근데 뭔가 스펙을 쌓으려고 하는 친구들에게는 절대적으로 나는 그거 비추하고 싶어. 너네가 나중에 취업에서 면접 갔을 때 아 저는요 인터넷에 있는 템플릿 수정해가지고 카드뉴스 만들어서 올렸어요 라고 말할 수 있어? 그게 너의 직무에 대해서 관련이 있고 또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는 곰곰이 생각해보고 대외활동 내용이 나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보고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
없지.